네, 안녕하십니까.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 이제 선착순 분양을 시작합니다. 요즘요 아파트값 전세값이 고공행진을 한다고 뉴스에서 연일 지금 서포트가 나오는데요. 제가 보니까 이렇습니다. 전세가가 오른다. 전세가가 오른다는 거는 결과적으로 실수요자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고요. 아파트 입주 물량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 맞춰서 전세가가 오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전세는 매매하고 좀 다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투기 수요가 들어올 수 없기 때문에 전세는 굉장히 모든 지표의 바로미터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전세가가 상승을 한다는 거, 지금 저희도 서울에서 하고 있지만 한 1억에서 1억 5천이 연초보다 지금 올라가고 있는 전세가 상황이거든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예전 전세가의 최고점에 도달하진 못했지만 상당히 많이 빠르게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 말은 결과적으로 주인들 입장에서는 비싼 전세를 놓으신 분 입장에서 전세금을 내줘야 되는 스트레스를 안 받아도 된다. 그 말은 매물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이런 현상이 나옵니다. 그래서 매매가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 있는 상승기에 이제 초입에 들어왔다. 저는 이렇게 보는데요. 이럴 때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내가 어떤 부동산 재테크를 통해야 될지 참 어렵죠. 난감합니다. 근데 송내역 파인 푸르지오처럼 이런 좋은 거를 분양을 먼저 받는다면요, 더욱더 좋은 방향이죠. 그리고 소형 평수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 소형 평수의 인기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몇 년간 어려웠던 부동산 투자 시장에서 요새 따뜻한 기운이 불어오고 있죠. 실거주를 원하시는 분들이 내 집 마련하려고 지금 분주합니다. 저희도 요즘 많이 느낍니다. 전화가 많이 오고 있다는 걸요. 경기도 부천시 송내동 339번지 일대죠. 1단지, 2단지로 나눠지는데요. 그 사이에 어린이공원까지 위치하고 있을 예정이요. 지하 2층에서 지상 23층 1445세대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12개 동 규모인데요. 여기는 일단 지하철이 가까워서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대로변이라는 큰 장점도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송내역, 중동역 그 사이에 양쪽 옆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1단지, 2단지마다 송내역이 가까운지 중동역이 가까운지 약간 달라질 수 있다. 그만큼의 차이기 때문에 여기는 일단은 역세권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 7호선, 1호선. 그래서 7호선이라는 거는 강남까지 다니기 때문에 출퇴근이 한 40분 정도 지하철 타면 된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그 정도면 충분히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의 인기는 대단히 많아질 수밖에 없고요. 현재 소형 평형 인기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제가 보니까 신축 빌라도 있죠. 그 다음에 오피스텔도 요새 전세 잘 안 들어가려고 그래요. 그만큼 그러다 보니까 월세가 지금 몰리다 보니까 월세값이 상승을 하거든요. 저는 소형 평수 찾는 분들의 특징이 뭐냐 하니까 1인 가구인데 내가 이제 결혼까지 준비를 하고 안 되면 혼자 살 수 있는 또 여지도 남겨놔야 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요즘 매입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젊은 30대, 40대 초반분까지 요즘 많이 매입하고 있는데요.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은 7호선이 다니기 때문에 강남권까지도 충분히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위치다. 그리고 부천이 지금 GTX가 들어오잖아요. GTX 들어오고 계양, 그 다음 대장, 부천 대장 신도시, 테크노밸리가 들어오기 때문에 이쪽에 직장이 많아질 겁니다. 많아지면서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도 그만큼 인기를 끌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요. 26년 9월에 입주를 하니까요. 이제 2년 한 4, 5개월 남았네요. 2년 5개월 정도 남았는데 충분한 기간에 부동산 상승기에 도입하는 지금 시작점이기 때문에요. 꼭 여기를 산다 이런 것보다도 내가 금액에 맞춰가지고 내 집 마련하는 포인트를 잡아보시는 거는 지금 현재 준비 과정입니다. 이때 놓치면요, 은근히 또 빨리 올라갑니다. 집값이요, 생각보다 빨라요. 왜 빨라진지 원인을 말씀드릴게요. 일단은 집값이 오른다 그러면요, 주인들이 매물을 걷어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거래량이 많아서 오르는 것도 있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매물이 줄어들어요. 확 줄어듭니다. 그러면서 비싼 매물만 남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그게 하나씩 매매되면 실거래에 뜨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매매가가 상승하는 착시 효과를 보이면서 그러면서 매매가 고공행진을 하는데요. 전문가들이라는 얘기 있지 않습니까? 제가 저도 이제 TV에 나오고 그랬던 경험이 있는 사람인데 이게요, 처음에는 지금 막 떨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좀 있다가 보면요, 또 오른다고 또 나옵니다. 그러니까 전문가들이라는 얘기도 현실적으로 너무 못하는 전문가들도 솔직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보는 입장에서는 그거 다 맹신하지 마시고 절대 그거는 나중에 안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거 너무 믿지 마십시오. 그리고 좋은 방향으로 가십시오. 저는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는요, 이런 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린 1인 가구, 2인 가구도 맞으시고 아니면 자녀분들 하나씩 사주실 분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자녀분이 현재 오피스텔 전세 살고 있다, 아니면 뭐 신축 빌라 살고 있다, 그런 분들이라면 이런 거 지금 하나 매입해가지고 융자 좀 대출 받더라도 분명한 사실 말씀드릴게요. 이게 나중에요, 부동산 상승기 오잖아요. 이 분양가에 거의 더블까지 갑니다. 분명히 가요. 그러면 그때 양도세 비과세 맞춰가지고 또 약간 상급지로 가시던지 아니면 큰 평수로 이사 가시는 방향, 그게 바로 재테크의 시작이에요. 그렇게 해야지 이거를 저축을 통해서 계속 돈을 모으려고 그런다. 그러면 시간이 너무 걸리고요. 그 사이에 벌써 집값은 또 한 번 올라가 있습니다. 저는 그런 현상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약간 돈이 있다면, 종잣돈이 있다면 대출 좀 끼더라도 60%, 한 50% 이 정도 받는 거는 문제 없습니다. 그렇게 받더라도 이거는 무조건 갖고 가셔야 된다. 그래야지 부동산이 처음에 시작점이 됩니다. 이걸 돈을 5억, 6억 모은다? 현실적으로 쉽지 않아요. 진짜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불가능하니까 자녀분 지금 있는 분들도 사모님이나 사장님들 지금 이거 보시면 저는 자녀분들한테도 한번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은 49제곱미터, 59제곱미터 꼭 한번 보시라고 권해드리십시오. 절대 후회하지 않는 선택이 되실 겁니다.
그렇죠. GTX가 생기면요, 일단은 경기도에서도 서울 인근에 연결되어 있는, 붙어있는, 인접해 있는 경기도가 상당히 뜰 수밖에 없어요. 이유는 GTX는 서울시보다 경기도 외곽에서 훨씬 많이 이용할 거니까요. 그래야지 부천에서도 강남까지 10분, 15분, 여의도까지 7분, 8분이면 주파를 한다 그러니 얼마나 빠르겠습니까? 정말 빠른 그런 지하철이 곧 고속 지하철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제는 경기도 부천시도 바뀔 수밖에 없다. 천지개벽을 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송내역 푸르지오 센트비엔 소형 평형이고요. 현재 선착순 분양을 시작하니까요. 자, 연락처 보이시나요? 연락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먼저 동호수 먼저 보시고 그리고 출발하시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 이유는요, 그 사이에 매물이 나갈 수 있으니까요. 자, 전화 주시고 방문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